저는 사단법인 우키시마 연합회 대표 전영훈입니다. 우키시마 호는 아오모리와 홋카이도 쪽에서 강제징용 및 그쪽에서 노역하던 분들이 귀국선이라고 해서 한국에 가는 귀국 1호선이라고 해서 탔던 배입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는 것이 귀국 1호선이라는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큰 거고, 그 다음에 한 일주일에 걸쳐서 생존자를 태워서 8월 24일 날, 8월 22일 날 아오모리 현에서 출발해서 부산으로 오지 않고 이틀 동안 일본 해안선을 따라서 내려가다가 마이리즈만 앞에서 정박 중에 폭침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이 죽은 사건인데요. 그동안에는 왜 이게 우키시마가 수면 위로 안 떠올랐냐면 정치적인 그 예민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측에선 미군이 부산에는 지류에 부딪혀서 폭침한 거다. 일부 생존자 증언은 아니다. 안에서 의도적으로 폭침한 거다. 그러다 보니까 사망자 숫자도 틀리고 뭐 기타 이제 실종자 이런 것도 안 나오고 해가지고 그 정치적인 이해관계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운동도 했지만은 수면에 떠오르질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무슨 일인지 2024년 9월, 그러니까 9월 5일이죠. 1차 명부 외교부를 통해서 행안부를 통해서 1차 명부가 왔습니다. 그리고 2차 명부는 10월 23일 날 2차 명부가 왔고 3차 2025년 3월 21일 날 3차 명부가 추가로 왔는데 그 내용에 보니까 증언자들이 얘기했던 숫자하고도 너무나 많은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예요. 물론 번역, 그러니까 이제 추후 만들어진 것 같은데 같은 인물 이름 비슷한 거 이런 것들 정리를 해도 숫자가 얼마냐면은 1차에는 11,098명, 1, 2차 합해서 18,301명. 이것이 이제 그것을 정리를 해도 제가 보기에 한 최소한도 14,000명은 나오지 않을까. 이건 공식적으로 이제 정부와 정부끼리 주고받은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수면 위로 이제 올라와서 이슈화를 시켜도 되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는 중요한 것은 행안부의 관리 부서가 없어서 지원을 해주고 싶어도 해줄 수 없다는 것이 요지입니다. 행안부에서는. 그렇죠. 지금까지 과거사 재단이 이제 과거사 문제 그 부서가 있잖아요. 거기에 4.3 사건, 뭐 지주 사건, 뭐 마산 무슨 사건 해가지고 이렇게 관리 부서가 있어서 한두 사람에도 직원이 있어야 지원을 해도 예산을 편성해서 내려받아서 할 수 있는데 그것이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 왜냐면 없었으니까. 그래서 첫째 그거고, 그 다음에는 이게 이제 그 강제징용재단 같은 경우하고는 조금 다른 사건입니다. 왜냐면 우키시마호에는 귀국선 1호지만은 징용자들만 탄 것이 아니라 홋카이도나 아오모리 쪽에 가서 정착해서 생활하던 조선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애기들도 탔어요. 애기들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가족들도 탔고 그렇기 때문에 강제징용재단에서 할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부서를 위임을 이제 공식적인 우키시마 연합회 사단법인이 있으니 여기서 위탁을 받아서 해야 된다. 이것이 저희 주장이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선례를 보면 강제징용재단에서 일을 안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도 저희가 신청을 해서 확인을 받았지만은 보상 문제를 얘기를 하니까 소송을 해야 된대. 행안위 상대로 해서 소송을 해서 그걸 갖고 와서 하면 자기네들은 위로금이라도 조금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자기네들은 어떤 대책이 아무것도 없어요. 권한도 없고. 그래서 거기에 너무 황당해가지고 설립하게 된 동기입니다. 우키시마 연합회가 사단법인이. 그래서 우리 이제 지금부터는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이슈화를 시켜서 그들의 억울한 사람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마이루즈만의 수천 구의 시신이 묻혀있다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들 발굴해서 갖고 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건 정치적으로는 정부 차원은 어렵습니다. 이권에 여러 가지 복잡한 엉겨진 때문에. 그래서 이 사건을 해결하려면은 민간 차원에서 해야만이 가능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내용을 모르고 정부에서 나서라 하는데 미국도 관련이 돼 있고 일본도 관련 있고 한국 정부도 관련이 있는데 이슈가 되고 곤란하잖아요. 80년 동안 그동안 뭐 했냐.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건은 수천 명이 죽고 수천 명이 생존돼 있고 수천 명이 실종이 된 사건을 왜 이제까지 안 했냐면 이게 국제적으로 이슈화가 너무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는 상당히 어렵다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는 이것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동안에 다 확인돼서 사람들에게 보상이나 이런 것이 정해지기 전에는 그래도 그 유족들이나 이런 사람들 발굴해서 간접적인 지원을도 해줘야 되지 않겠는가. 이것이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 우키시마 연합회에서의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신 분들, 특별히 이제 우리 단일대오 같은 경우에서도 같이 제가 협력을 해서 이 운동에 이제 적극적으로 해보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더 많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우키시마 연합회는 우리 우키시마 연합회 저희 단일.